이거 되게 중요해요. 오늘 코스닥 반등이 여기서 나오는 걸 어떻게 알았냐. 이게 진짜 중요한 건데, 근데 결국에는 나중에 사람들이 알게 될 거예요, 이건. 지금 몇십 년 동안 미국을 먹여 살리는 게 뭔지 아세요? 미국을 먹여 살리고 있는 게 지금 몇십 년 동안 소프트웨어예요. 다시 한번 얘기 드리는 거예요. 그죠? 음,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미국 시장이 위기인 거예요, 지금. 왜냐면 얘네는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성장을 한 나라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미국이라는 대장주가 빠지기 시작하니까 그 밑에 있는 여러 국가들도 이유 없이 빠지는 거야. 별로 그렇게 나라 경제에 영향이 있지 않는 그런 부분인데. 근데 미국은 소프트웨어로 시작을 하고 했단 말이에요, 몇십 년부터. 이전에는 미국이 뭘로 성장을 했습니까? 원유로 성장을 했어요, 원유. 그래서 원유 관련돼 있는 기업들이 다 시총 상위에 있었어요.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막 다 원유 관련주였어요. 근데 지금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소프트웨어 관련주들 뭐 있어요? 메타, 구글, 그죠? 엔비디아. 엔비디아도 소프트웨어죠? 왜? 뭐예요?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그래픽카드 만드는 회사잖아요. 에이치비엠이라는 반도체를 가져다가 얘네가 만드는 게 그래픽카드예요. 에이치비엠은 우리가 만드는 거고. 그래픽카드가 소프트웨어입니다. 소프트웨어예요. 구글 소프트웨어죠? 다 소프트웨어예요. 메타 소프트웨어죠? 제조업 아닙니다. 뭐 그 외에는 뭐 이제 뭐 제조업이라고 해야 되나? 유통업이죠, 유통업. 뭐 아마존이 있고. 어쨌건 시총 상위에 있는 거 그게 소프트웨어, 그죠? 그다음 뭐 테슬라. 테슬라는 제조업인데 이게 테슬라 빠지는 게 사실 이해가 안 갑니다. 어, 같이 빠지고 있다라는 게. 이건 소프트웨어가 아니고 제조업인데 제조업도 엄청나게 잘 나가잖아요, 지금. 사실 스타링크나 이런 것들도 어, 스페이스X 얘네들 엄청나게 돈을 잘 벌어요, 지금. 음. 그런데 테슬라가 그렇다는 게 참 이해할 수 없긴 한데 로봇도 하고 있고, 그죠? 음. 그래서 어쨌건 미국은 이 소프트웨어 시대란 말이에요, 얘네들은. 이거를 잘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한국을 보자고, 우리 한국을. 그러니까 왜 이 소프트웨어 근간이, 근간이 흔들리냐. 이거를 대체할 수 있는 에이아이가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제가 써봤어요. 이거. 이거 대체 못해요, 소프트웨어 지금. 이게 되게 과장돼 있어요, 지금 이 기술이. 그러니까 지금의 미국장의 이 하락도 너무 과하다는 거예요, 저는. 근데 그거를 곧 사람들이 알게 될 겁니다. 아, 이게 말이 안 되는 거 가지고 지금 시장이 하락한 거구나. 이걸 알게 될 거예요, 이제. 어, 이게 이거야. 근데 말도 안 되는 거 가지고 주가를 이렇게 빼놨어? 야, 이건 무조건 저가 매수지 하면서 저가 물량이 공세가 될 거다. 그럼 우리나라 시장은 왜 이렇게 빠지냐? 미국의 근간이 흔들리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미국 시장이 빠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외국인 입장에서 한국 주식을 팔고 지금 값싸게 내려오고 있는 미국 주식을 살까요? 아니면 비싼 지금 그래도 많이 올라와 있는 한국 주식을 살까요? 지금 한국 시장에서 매매를 했던 외국인들은 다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그죠? 여러분들 외국인이야. 한국 주식을 그동안 했었어. 어, 돈 많이 벌었어. 어, 근데 미국 주식이 요즘에 엄청 빠져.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지금 이 얘기를 듣고 소프트웨어를 대체할 수 있다라는 이 말도 안 되는 헛소문, 이걸 듣고 어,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들이라면, 외국인이라면. 지금 외국인들이 엄청 팔잖아요, 우리나라 음, 주식을. 기관들이 그나마 좀 방어를 해주고, 개인들도, 그래도 개인들도 뭐 방어를 해주는 거죠. 개인들도 방어를 해주는데, 이제 개인들은 역부족이지, 그죠? 음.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 그러잖아요. 미국 주식 잘 사서 모으라고. 지금 이게 미국 주식 이렇게 하락하는 거 이거 기회라고. 제가 최근에 계속 그 얘기 하잖아요. 아, 너무 thank you very much다. 미국 주식 어, 이렇게 하락하는 거. 미국 주식 살만하다. 너무 좋다. 저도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외국인들도 그걸 알아요. 어. 그래서 외국인들의 자금은 지금 미국으로 들어갑니다. 또 시장이 불안하고 이러니까 미국 채권을 사기도 하고, 그죠? 뭐, 뭐, 달러에 투자를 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뭐죠? 어. 최근에 이제 금하고 은도 많이 빠졌는데, 또 나중에 강의를 해드릴게요. 그럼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 볼게요. 그럼 한국은 뭘 하냐? 아니, 에이아이가 됐건, 소프트웨어가 됐건, 뭐가 미국에서 이 우위를 점하고, 뭐 전 세계에서 우위를 점하건, 어쨌건 한국은 여기건 여기건 들어가는 반도체를 제조하는 제조업이기 때문에 하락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계속 얘기해드렸던 내용이죠. 그죠? 며칠 전부터. 음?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뭘 사야 되냐? 제조업을 사야 돼요. 지금. 그럼 뭘 사셔야 되냐? 반도체, 로봇. 일단 요거 두 개. 제가 계속 강조했잖아요. 로봇도 살만하다고 이제 많이 떨어졌다고. 하나의 전략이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이제는 시장을 또 이제 보고 이제 한국 증시가 조금 많이 체력이 너무 좋은 거야. 이 한국 증시는 지금. 야, 오늘 그렇게 뺐는데도 불구하고 양봉으로 끝났잖아요. 그러면 한국 증시의 이 체력은 엄청나다는 거예요, 지금. 오늘 특히나 또 기관도 샀어요. 개인도 사고. 외국인만 팔았다. 집 떠났어, 외국인들이. 어? 그 전에 이제 물론 주식시장 자체를 외국인이 주도하진 않았어요. 기관이 주도했습니다. 근데 기관이 안 나가고 있고 아직도 이 주식시장에 들어올 수 있는 자금들이 많아요. 우리 정부에서 그런 정책을 펼치잖아. 할 게 주식밖에 없어요. 음. 그러면 이제 아직까지는 우리나라 증시에 체력적인 부분이나 어떤 부분이든지 간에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이제 자금들은 있단 말이에요. 아직도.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걱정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음.
근데 이제 중요한 거, 좀 시간이 걸릴 거예요. 왜냐면 여기 매물대가 많이 쌓이니까. 근데 여기서 이거를 깨질 않고 여기서 버팅긴다. 그럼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한국 증시의 이 양봉을 만들었을, 만드는 이 모습들을 보니까 굉장히 한국이 체력이 너무 좋다. 어, 이게 진짜 한국이, 야, 전 세계에서 제일 강하구나. 어, 이런 걸 좀 다시 한번 느끼는, 예, 그런 구간이었다. 그래서 깨지면 안 되는 구간이 정확히 요 구간입니다. 요 구간. 딱 요 구간이에요. 음, 요 구간 깨지면 안 돼요. 음. 그리고 이제 지금은 이제는 여러분들 장기 투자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제 음. 요건 좀 쉽지 않아요. 이제는 트레이드 영역이 올 거예요. 트레이드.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건 이제 장기 투자하면은 박스권에 갇혀버린다. 그래서 트레이딩에 그런 적합한, 어, 시장이 올 가능성이 좀 있, 있을 수 있다. 어, 요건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지금 이 주식시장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이 전략을 갖고 있어야 대응이 가능하지, 이런 디테일한 전략이 없으면은 지금은 진짜로 쉽지 않아요, 이게. 그러니까 오늘 오전에도 뭐 정확히 바닥이고 뭐고 다 맞춰드렸잖아요. 오늘 오전 방송에 장, 장중에. 뭐 코스피, 코스닥도 그렇고 저점 다 맞춰줬잖아요, 제가. 아침에 방송 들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죠? 음, 오늘이 일단은 저점이 잡힐 수 있다고. 양봉 전환할 수도 있다고. 예, 진짜 양봉 전환 했죠, 오늘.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뭐 종목을 보고 분석하고 수익 내고 하는 것도 자신 있지만 이거 지수 전략 짜는 거 되게 잘해요, 제가. 음. 어, 제 입으로 잘한다고 하니까 웃긴데 되게 잘합니다, 제가. 현금 확보할 때는 또 과감하게 또 현금 확보하는 편이고 뭐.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미국장이 오늘 제가 봤을 때 이제 슬슬 미국장도 반등 나올 때가 됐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되게 과하게 빠졌어요, 지금 미국도. 그리고 지금 뭐 에이아이 그 내용으로 인해서 이제 미국 증시가 하락한다라는 이런 부분들은 사실 십상 저는 제, 어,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영역입니다, 이거는. 예. 그렇게 잘못됐, 뭐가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뭐가 잘못됐다니까 그거는 바로 잡히겠죠, 이제 앞으로. 음. 그래서 다음 주는 제가 봤을 때는 좀 그래도 시장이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사실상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지금 오히려 기회다. 예, 여러분들께 하-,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거 딱 그냥 하나예요. 안 힘들다면 거짓말이야. 나도 힘든데. 야, 주식을 제가 그렇게 오래 했어도요. 근데 저도 무서운데. <laughs> 어? 적응이 안 돼요, 아직도. 예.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음, 회사 그만두지 말아라 라고 하는 얘기예요, 이게. 어, 뭔가 이 고정 수입이 있고 나서 주식을 해야지, 어, 이 전업 투자를 이걸로 하려고 그러면은 엄청 힘든 거야, 그게. 그때부터는. 음.
사실 주식을 올해부터 시작을 했거나 아니면 작년 뭐 시작한 지 일 년도 안 되신 분들, 뭐 이런 분들한테는 사실상 이런 하락이 굉장히 좀 무섭게 느껴질 수도 있다. 어떻게 뭐 이게 아무리 주식을 오래 한 사람들도 이런 거 적응 못 합니다. 예. 그래서 좀, 어, 위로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다. 어, 사실 뭐 위로할 정도의 뭐 사건이 터진 건 아니지만 <laughs> 무조건 다음 주는 그래도 반등 나올 거예요. 주말에 아무 일 없으면. 근데 주말에 갑자기 또 뭐 전쟁 나오고 그러면은 또 모르는데 뭐 그럴 일 없잖아요. 요즘에 뭐 경기가 어려워서 뭐 전쟁도 못 해요. 돈이 없어가지고 나라들이. 음. 다들 나라들이 돈이 없어가지고 전쟁하고 싶어도 전쟁을 못 합니다.